제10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울장 끝으로 몰린 땡감. 자, 기회 놓치지 않고 몰아붙여봅니다. 5대1. 자, 자리 바꾸는 땡감. 자, 공격 시도해봅니다. 자, 중앙으로 돌아가는 5대1. 강한 뿔치기 보여줍니다. 땡감. 자, 멋지게 한번 밀어봅니다. 5대1. 자, 힘으로 밀어붙이는 5대1. 자, 버텨보지만 끌려다니는 땡감. 자, 계속해서 밀고 갑니다. 5대1. 자, 거의 울장 끝까지 본 상황. 자, 있는 힘껏 밀어봅니다. 5대1. 장관님을 다해 빠져나와 보려는, 계속 밀고 갑니다. 5대1. 자, 힘겹게 빠져나오고 있는 땡감. 자, 멋진 괴력 보여준 5대1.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자, 끌려다녔던 땡감. 강력한 한방 보여줄 수 있을지. 자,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 5대1.
자, 빠져나갑니다. 자, 땡감을 몰아붙이는 오대일. 자, 멋진 밀치기 많이 보여준 오대일. 자, 하지만 마무리가 살짝 부족한 상황. 자, 계속해서 공격 시도. 자, 뿔치기로 막아봅니다. 땡감. 자, 뿔거리 시도해보는 오대일. 자, 화끈하게 밀치고 들어가는 오대일. 자, 노련하게 위치 바꿔서 유리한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땡감. 이제 반격의 때가 왔습니다. 땡감. 자, 옆쪽으로 파고들어 봅니다. 오대일. 자, 두 마리 싸움서의 틈이 보이질 않는 공방전 2라운드째. 자, 가운데서 버티고선 오대일 몰아붙여봅니다. 땡감. 자, 밀치기로 대받아치기. 자, 위치 바꿔봅니다. 땡감.
자, 몰아가는 압박은 아주 좋습니다. 5대1. 자, 하지만 역시 마무리가 부족한 상태. 자, 승률이 아주 좋은 두 마리 싸움소의 대결. 어떤 싸움소가 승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 자, 눈 부릅뜨고 뿔고리 시도해보지만 땡감의 반격. 자, 지칠 줄 모르는 두 마리 싸움소. 자, 끊임없이 파고드는 모습. 자, 상대 매섭게 노려봅니다. 자, 살짝 불 걸어본 5대1. 자, 쉬지 않고 나아갑니다. 5대1. 자, 몸을 완전히 앞으로 숙여서 막아내고 있는 땡감. 멋진 버티기 자세 보여줍니다. 자, 멋지게 밀치기 들어갔지만 막혔습니다. 네! 네, 끊임없이 적극적인 모습 보여주다 힘이 붙였는지 승부가 결정이 나게 되었습니다.